자, 수평 올라타기. 네, 자, 수평으로 딱 놓고 올라탔습니다. 수직 올라타기입니다. 왼발 올라타고 오른발 올라타면 되겠습니다. 타, 타서 앞으로 내리기입니다. 앞으로 내립니다. 자, 뒤로 내리기. 안장 앞에 잡고 수평 올라타서 앞으로 내리기입니다. 타서 안장을 뒤에 안장 잡고 앞으로 내립니다. 자, 수평으로 올라타서 뒤로 내리겠습니다. 수평으로 올라타서 자, 뒤로 내리기. 안장 앞에 잡고 자, 수평으로 올라타서 앞으로 내리기 합니다. 안전하게 시작하세요. 자, 수평으로 올라타서 뒤로 내리기입니다. 시작하세요.
수직 타고 앞으로 내리기입니다. 이렇게 타서 내립니다. 수직 타고 뒤로 내리기입니다.
수평으로 올라타서 앞으로 직선 타기입니다. 페달 굴려주세요. 자, 올라타서 왼쪽으로 한 바퀴 돌기. 출발하세요. 올라타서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기. 출발하세요. 자, 팔자 돌기 출발합니다. 중심 잡고. 자, 양팔 벌리고 한 바퀴 돌기 출발하세요. 안장 한 손 잡고 돌기 출발하세요.
안장 양손 잡고 돌기 출발하세요. S자 코스 열 번 통과하기 출발하세요. 장애물 넘기 출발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안장 양손 잡고 호핑입니다.
한 손 잡고 양손 잡고
가세요. 러닝 마운트입니다. 준비, 시작.
점핑 마운트입니다. 시작하세요. 자, 손 잡고 돌기.